안녕하십니까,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좀 급매가 나와서, 급매가 아니죠, 신규 분양 물건인데 여러 좀 분양 조건이 많이 틀려졌다 연락이 와서 이렇게 불나게 이전에 찍었던 집이지만 다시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현장은요, 제가 예전에 찍었던 040, 넘버 040 매물인데요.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에 있는 매물입니다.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평역이 바로 1km에 떨어져 있고요. 완만한 경사로에서 만들어진 단지고요. 분양가가 4억 2천에 나왔던 매물인데요. 다시 가격이 정정이 됐고 여러 옵션들이 제가 좀 추가적으로 확답받은 게 있어서 재촬영을 하게 됐으니까, 그 대신 이제 풀타임으로 촬영을 할 건 아니고요. 부분 부분 설명을 드릴 거고, 기존 영상 040번 보시고 좀 참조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주 기본적인 정보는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단지 내 도로 먼저 촬영해 봐 드리고요. 단지 내 도로는 7m, 6m 도로로 만들어졌고요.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왼쪽에 잔디마당 만들어졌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매물입니다. 대지는 130평이고요. 도로 13평, 그 다음에 알땅이 117평, 실내 30평으로 만들어졌고요. 기반시설은 개별 LPG, 상수도 개별 정화조로 만들었고요. 또 하나의 장점은 계획관리에 만들어져서 건폐율 40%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공간 조성하시기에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제가 이전 영상 촬영할 때 이 잔디마당 부분을 건축주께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 오니까 조금 더 완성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잔디마당 공간입니다. 건축물은 목구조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이곳에 보시면 이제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그 다음에 거터도 잘 설치되어 있고 우수관도 꼼꼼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단 부분도 한 30cm 정도 폭을 줘서 기초공사 위에 부분의 평면을 좀 만들어 놓고요. 거실 앞부분에 잔디마당과 접해 있는 석재마당의 어떤 자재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30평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아까 제가 초입 부분에서 보여드렸듯이 잔디마당 공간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초반 영상을 찍었을 때 지금 정원 부분하고 잔디마당 공간은 굉장히 잘 돼 있지만 사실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펜스 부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축주님께 여쭤봤더니 펜스는 추가 시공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제가 정중히 말씀을 다시 드렸습니다. 아이들 있는 가정이 이 집에 들어오게 된다면 굉장히 위험한 잔디마당 공간이 될 수도 있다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이제 철제 펜스 추가적으로 다 시공 약속 받았고요. 그 당시 이 매물에 좀 핸디가 있었는데 그 부분이 뭐냐면 에어컨이 없었습니다. 각 방에 에어컨 라인만 준비가 되어 있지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었는데요. 에어컨도 방 세 군데에 설치 확답 받았고요. 그 대신 거실 공간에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은 입주자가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분양가 4억 2천에서 4억으로 가격 다운 시켰고요. 지금 잔디마당 공간에 철제 펜스 추가적으로 시공해 놓고 지금 세대 왼쪽 부분에 그 당시 공사 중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기초 토목 공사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옆 세대와의 어떤 프라이빗한 그런 부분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이쪽 부분은 이제 목재 데크로 해서 시야를 완전히 가려주는 방식으로 추가 시공해 주신다는 약속 받았고요. 자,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던 가격보다 2천만 원 정도 디스카운트된 금액으로 이 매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현장의 장점은요, 영상에 보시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시게 된다면 영상에 보셨던 것보다 조금 더 쾌적하고 깔끔한 단지하며 주변 경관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직접 발품 팔으셔서 눈으로 확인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전원생활을 하심에 있어서 직접 본인이 어떤 매물을 매입을 하시는 것보다 가끔가다 이게 전세로 한번 좀 살아보시고 들어오시는 것도 좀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촬영하는 매물은 전세로 해서도 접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주시면 정확한 전세 가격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건물이 올라가 있는 이 비슷한 크기의 택지로 인해서 토지만도 지금 추가적으로 커스터마이징으로 분양이 된다 하니까요. 그 부분도 조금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view가 좋은 기초토목까지 마친 땅을 평당 110만 원 정도에 추가적으로 분양을 하고 계신다 하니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 영상 040번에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실내 공간 좀 빠르게 찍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 굉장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첫날 촬영할 때도 굉장히 인상 깊었던 부분인데요. 원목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4칸으로 해서 아주 잘 만들어 놓고요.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왼쪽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코팅된 알루미늄 중문으로 잘 만들어 놓고요. 거실 공간도 굉장히 와이드하고 위에 박공지붕 형태로 해서 편백나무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놓은 거실 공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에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은 입주자분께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거실 공간 다시 한번 전체적인 view 한번 보여드리고요. 천장은 편백나무로 해서 아주 전체를 다 마감을 줘놨고요. 창호는 A1 제품을 써놨는데 방음과 단열에 정말 뛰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040 첫 영상 촬영할 때 오른쪽에 굉장히 공사가 정말 시끄럽게 벌어지고 있었는데 창문을 닫아놓으니까 그 굴삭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했으니까요. A1 제품으로 해서 시스템 창호로 잘 만들어 놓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도 원목으로 해서 하부장 공간, 그 다음 상부장 6칸으로 해서 왼쪽 부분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촬영할 때 디테일하게 말씀을 사실 못 드렸습니다, 전번에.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상부장 개수가 좀 모자라서 정면에 보이는 천장에 그 조명 있는 부분에 왼쪽과 동일한 패턴으로 상부장이 한 5, 6칸 좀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역시 여백이 좀 너무 많이 커서 추가적인 상부장을 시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상하부장 공간도 다 원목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싱크볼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싱크볼 위에 창호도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후드 같은 경우는 하츠 제품, 그 다음에 3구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앞에는요, 주방 다용도 공간도 포켓 도어로 만들어졌고요. 크기도 넉넉해서 워시타워나 여러 가지 주방용품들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선반 추가적으로 설치해 놓으시면요, 알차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방 바로 옆 부분에는 2층으로 올라온 계단부, 오른쪽에 1층 욕실, 왼쪽 부분에 보시면 계단 및 창고 준비되어 있고요. 창고 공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불 한번 켜볼게요. 그 다음에 바닥 부분도 디귿자로 해서 왼쪽 안에 깊숙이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청소용품이나 잔짐들 놓으시기에 적당할 것 같습니다. 창고 공간 오른쪽 부분에 1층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층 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창호는 이면 창호로 만들어졌습니다. 왼쪽에 잔디마당, 정면에 보이는 부분은 세대 오른쪽 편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촬영하는 매물 중에서 제일 잘한 부분인데요. 원목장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총 8칸으로 해서 구성 좋게 원목으로 해서 시스템장 만들어 놓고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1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조적으로 세면대, 거울, 그다음에 수납함, 파티션, 수전과 환기창까지 만들어 있고요. 환풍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공간은 정면에 2층 욕실 보이고요. 오른쪽에 방 하나, 왼쪽에 방 하나 있습니다. 왼쪽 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에어컨 노즐 만들어 놓은 모습 보여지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 세 곳에 벽걸이 에어컨 이제 추가 설치해 드릴 거고요. 방 크기는 중간 사이즈로 해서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놓고요. 창호 역시 이면창, 왼쪽은 잔디바닥, 오른쪽은 세대 오른쪽 편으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전번에 말씀드렸듯이 A1 창호로 해서 아주 방음과 단열이 뛰어난 제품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잔디마당 부분 보이고요. 2층 첫 번째 방 나가서 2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변기, 조적선반, 거울, 반다리 세면대, 수납함, 환기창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이 방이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역시 에어컨 벽걸이 설치해 드릴 거고요. 이쪽 부분은 창호가 전창이 아니고요. 일어서셔야 보일 수 있는 창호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 부분이 잔디마당 쪽, 이쪽 부분은 세대 왼쪽 부분으로 해서 저기 1km 정도 지점에 그 지평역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래서 기존 영상보다 가격이 조금 깎여진 매물 제가 급속으로 빨리 좀 촬영해 봐 드렸고요.
제 영상 중에 040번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매물 다시 한번 시청하시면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마당 사이드 부분에 추가적인 철제 펜스 설치해 드릴 거고요. 세대 오른쪽 편으로 해서 옆 세대와의 어떤 경계는 목재 펜스로 해서 좀 시크릿하게 막아 드릴 거고요. 각 방에 에어컨이 없었는데 방 세 곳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해 드릴 거고, 분양가가 4억 2천이었는데요. 4억으로 단가가 좀 떨어졌다는 거, 오늘 바뀐 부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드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현장은요, 직접 와서 답사를 해보시면 영상에 보이시는 것보다 다른 부분을 좀 많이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막 5천만 원씩 깎아드리고 싶은데 건축주님들 사정이 있으니까요. 2천만 원 정도 디스카운트 된 부분, 그 부분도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